오늘 설교 제목 따라합니다. 쓸모없는 사람은 없다. 쓸모없는 인생은 없다. 개구쟁이 어린이가 있었습니다. 너무 요란스러운 아이라 엄마가 무척 힘들었는데 어느 날 목욕탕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놓은 거예요. 그걸 보고 엄마 깜짝 놀라서 아들, 청소를 너무 잘한다. 청소 짱이야 라고 칭찬을 해줬어요. 그런데 엄마에게 칭찬을 들은 그날부터 그 아이의 장래 희망은 청소부가 된 것입니다. 학교 어머니 모임에 갔던 어느 날 사물함마다 아이들의 꿈이 저마다 다 적혀 있는데 한 사물함에 청소부라고 적혀 있어서 엄마들이 보고 모두 웃었답니다. 이 엄마도 아, 참 귀엽네요 라며 억지로 박수까지 쳐가며 웃었는데 자기 아이도 보고 좋아서 함께 웃더랍니다. 엄마는 공부를 못해서 청소부를 꿈꾸나 싶어서 영어 학원에 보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 일기장을 보니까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 라고 적혀 있어서 환호를 하는데 맙소사 일기 마무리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 미국 빌딩 청소부를 하고 싶다 라고 적었답니다. 이 아이의 꿈은 옆반까지 소문이 다 나서 자기 교실은 물론 옆반 아이들 신발까지 정리를 해주는 아들을 본 거예요. 그 아들을 보면서 엄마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자기를 저렇게 좋아서 열심히 한다면 반드시 아들 인생이 행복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저에게는 아들이 셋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명문대를 나와야 사람 구실을 제대로 할 수 있다고 여기는 사회이지 않습니까? 그래야 삼성, LG, 현대, SK, 또 구글 같은 아주 선망하는 회사에 들어가고, 그래야 결혼도 잘하고, 그래야 사회에서 쓸모있는 사람이라고 인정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 아들들은 아무리 봐도 공부과는 아닌 것입니다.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는데 우리 아들들은 책 자체를 안 좋아하는 거예요. 공부가 그렇게 재미가 없을까? 하여간 공부가 재미없대요. 흥미가 없대요. 이건 분명히 저를 안 닮은 것 같은데 그럼 누구를 닮았을까요? 하여간 공부가 싫으면 명문대는 물 건너 간 것이고, 그러면 그 좋은 회사도 물 건너 간 것인데, 그러면 정말로 쓸모없는 인생을 살게 될까요?
솔직히 아버지로서 아들이 공부 잘하고 명문대 가고 또 그 좋은 막 글로벌 기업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막 떠벌리고 자랑하고 싶기도 합니다만, 저는 저희 아들들이 쓸모없는 삶을 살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먼저 저들이 주 안에 있어요. 교회 안에 있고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애들이 참 착합니다. 그것은 저를 닮은 것 같아요. 인성이 좋아요. 또 소소해도 자기들이 좋아하고 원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나름 행복하게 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은요, 명문대 진학만이 쓸모있는 사람이 되는 지름길이라고 여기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고 여기는 것 같습니다. 또 내놓으라는 직장에 다녀야만 쓸모있는 사람으로 여기는 것 같습니다. 1등만 알아주고 금은 동만 알아주고 4등부터는 쳐다보지 않습니다. 솔직히 우리는 1, 2, 3등만 쓸모있고 4등부터는 관심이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실수해도 그것밖에 못하느냐, 그따위로 하려면 때려쳐라. 노력했지만 안 될 때도 그 시도에 가치를 두고 그 실패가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야, 해도 안 되잖아, 가망 없어, 그만둬, 손 떼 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부부끼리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뭘까요? 이제 당신 필요 없어. 이 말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차라리 화를 내고 욕을 할지언정 이제 당신은 내 인생에 도움이 안 돼, 필요 없어, 이 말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자녀들에게 쓸모없는 녀석, 쓰잘데기 없는 일만 하는 한심한 녀석, 이 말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회사에서 동료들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넌 내게 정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 우리 회사에 쓸모가 없어. 왜 잘 살아야 할 부부가 이혼을 할까요? 왜 자녀들이 방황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심지어 왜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줄 아십니까? 사실은 간단합니다. 나는 더 이상 쓸모가 없다. 나는 필요가 없는 존재다. 라는 상실감, 무력감 때문에요. 좌절감 때문에 인생의 끈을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봅시다. 정말 우리가 쓸모없는 사람일까요? 정말 쓸모없는 인생, 필요 없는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쓸모없는 사람, 쓸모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연말에 개똥도 쓸데가 있다고 했고요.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했는데요. 쓸모없는 것은 없습니다. 다 쓸데가, 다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나는 똥멍청이야 라고 생각되는 우울한 날, 우리가 스스로를 일으키는 기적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기적 중에서 내게도 또 내가 해낼 수 있는 기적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민기적. 너무 갑작스럽게 움직이면 탈이 날 수 있으니까 민기적거리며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그 민기적이요. 그렇게 우리가 기적도 행할 수 있는 사람인데 정말 쓸모가 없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26장 말씀은 하나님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와 제사하고 예배하는 성막을 이렇게 저렇게 만들라며 성막의 설계도로 일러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지난 365 새벽무릎 기도회 때 출애굽기 26장을 읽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한번 따라합니다. 세상에는 쓸모없는 사람은 없다. 아무리 쓸모없는 사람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놀랍게 쓰임받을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쓸모없는 사람은 없다. 더 정확히 얘기하면 하나님은 쓸모없는 인생도 쓸모있는 인생으로 만드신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의 설계도를 꼼꼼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한 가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성막의 외벽을 세우기 위해서 널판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널판의 재료가 무엇이냐? 조각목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26장 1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다시 말하면 성막은요, 이동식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벽이 아니라 각각 널판, 여러 개 널판을 만들어 세워야지 성막이 됩니다. 근데 그 성막의 널판을 뭘로 만들라? 조각목으로 만들라는 거죠. 그리고 성막을 세우려면 60개의 기둥이 필요한데 그 기둥도 조각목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그러면 조각목은 어떤 나무일까요? 조각목은 광야에서 자라는 아주 흔한 아카시아 일종의 가시나무입니다. 아시다시피 아카시아 나무는 우리나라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골칫거리 나무이지 않습니까? 번식력만 강하고 땅을 산성화시키고 주위에 있는 나무들을 다 죽여버리는 아주 쓸데없는 나무라고 해서 망국수, 망국의 나무라며 다 잘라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막을 이런 아카시아 나무인 조각목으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아카시아는 뭐 풍토 환경이 좋고 비가 많이 내리니까 10m, 20m 쭉쭉 막 산마다 막 번식 막 하고 있는데, 광야의 조각목은 그 키가 커봐야 3m 내외입니다. 그렇다고 나무가 반듯하고 길쭉하게 자라지를 못합니다. 가지가 밑둥부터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습니다. 광야에서 자라기 때문에 물이 부족해요. 그래서 수분 증발을 억제하기 위해서 잎이 다 가시로 바뀝니다. 또 물이 모자라기 때문에 이리저리 비틀리고 꼬이고 바짝 마른 나무입니다. 조각목은요, 30cm도 곧게 자라지 못하고 꼬부라지고 또 막 비틀어지고 다 가시로 되어 있어서 바람이 불면 서로 찔러서 상처를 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구를 만드는 재료로 조각목은 적당하지 않습니다. 아니, 땔감으로도 적당하지 않은 게 조각목이에요. 그런데 이런 쓸모없는 나무로 성막의 기둥도 만들고 외벽을 세우라 한 거죠. 그러면 성막 외벽을 세우는데 쓰이는 그 널판의 길이, 너비의 사이즈는 얼마가 될까요? 우리 16절입니다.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다시 말하면 널판 하나의 길이가 이렇게 쭉 있는데 높이가 4.5m, 5m 정도요. 그리고 폭이 75cm 정도요. 이렇게 만들라는 거죠. 그런데 조각목은 꾸불꾸불하고 그렇게 큰 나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잘라가지고 다 이어 붙여가지고 끼워가지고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게 수고가 많이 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을 이런 쓸모없는 조각목으로 만들라고 하셨을까요? 상식적으로 좋은 음식이나 좋은 건물의 공통점은 재료가 좋다는 거 아닙니까? 재료가 좋아야 좋은 음식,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고, 역시 좋은 목재로 만들어야 좋은 건물이 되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좋은 결과물을 얻으려면 좋은 재료를 써야 됩니다. 그렇다면 성막을 좋은 재료의 재목으로 만들어야죠. 구약시대에 쓰이는 좋은 재목은 무엇입니까? 최고의 재목은 백향목이에요. 백향목. 사자가 동물의 왕인 것처럼 나무의 왕, 수목의 왕이 있는데 바로 백향목입니다. 옹이도 없이 곱게 쭉쭉 30m, 40m 쭉쭉 올라가고 향도 좋고 백향목이 최고예요. 그 중에서도 레바논의 백향목. 그래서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예루살렘 성전 지을 때 레바논에서 가져온 백향목으로 성전을 짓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 때에 그런 좋은 재목도 있는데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 있는 쓸모없는 나무 중에 조각목을 지목하신 거죠. 심지어 이스라엘 최고의 국보인 법궤도 조각목으로 만들라. 떡상도 조각목으로 만들라. 분향단도 조각목으로 만들라는 거죠. 그렇다면 왜요? 왜 하나님을 잘생기고 쓸만한 나무도 있는데 조각목을 택하셨을까요? 조각목은 올리브나무처럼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도 안 되고 백향목처럼 향도 좋고 곱게 길게 옹이도 없이 아름드리 나무로 자라지도 못하는데 왜 하필 가시 많고 상처 많고 꾸불거리고 울퉁불퉁 악마디가 있는 조각목으로 하나님 법궤를 비롯한 모든 성소의 물건들을 만들라고 하셨을까요? 영적인 의미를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조각목이 바로 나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이라고 생각돼요. 바로 지금 우리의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 세상에는 수십억의 사람이 살고 있죠. 우리나라에만 수많은 5천만 명이 넘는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배운 사람, 막 가진 사람, 막 아주 출중한 사람이 많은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다 제쳐놓고 나 같은 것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까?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 가운데 나는 백향목 나무 같다. 손 들어보세요. 나는 좋은 열매 맺는 올리브 나무다. 손 들어보세요. 아니면 광야에 널려진 쓸모없는 가시나무와 같은 조각목 같은 사람입니까? 생각해보면 우리는 다 조각목 같은 사람이 아닙니까? 아무 쓸모없는 죄인이고요. 삐뚤어질 때도 삐뚤어진 삐딱이고요. 변덕스럽고 탐욕스럽고 자기주장만 강하고 이기적이고 자존심으로 똘똘 뭉쳐 있어서 툭하면 남에게 상처를 주는 가시돋친 조각목이 바로 나이고 또 우리이지 않습니까? 그런 나를, 그런 쓸모없는 우리를 창조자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또 지목하시고 부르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요, 죄사함 주시고요, 구원 주시고요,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요, 이렇게 예배하시고요, 무엇보다 나 같은 거 우리 같은 것을 하나님의 성소인 교회를 세우는 목재로 사용하시겠다는 그 뜻으로 광야에 버려진 쓸모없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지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을 사진기로 엑스레이로 찍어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뻔할 뻔짜죠. 다 가시 돋쳐 있을 거예요. 삐뚤어지고 꼬이고 비틀리고 바짝 마른 그런 가시 돋친 사람이기 때문에 바람만 불면 남편은 아내를 찌르고 또 남편을 찌르고 자녀를 나도 모르게 막 찔러버리고 동료들, 이웃들, 성도들을 상처 주고 심지어 나 자신도 찔려서 내가 피나고 내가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인생인 것을 우리가 돌아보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는 조각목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놀랍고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백향목 같은 잘난 사람 붙들어 사용하기보다도 못나고 못난 쓸모없는 조각목 같은 우리를 붙들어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붙들어서 조각모처럼 아무짝에 쓸모없는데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시고자 불러서 존귀한 주의 교회로 이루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성소 성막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성막에서 가장 중요한 것. 조각목일까요? 아닙니다. 법궤? 법궤 중요한데 법궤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성소가 보잘것없는 조각목으로 천으로 다 지어졌는데 그 성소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성소에 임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 만나주시고요. 거기서 말씀하시고요. 거기서 죄사함을 선포하시고요. 거기서 하나님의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소망합니다. 조각목 같은 성도로 이루어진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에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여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기서 말씀하시고, 여기서 죄사함이 선포되어서 주인들마다 우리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나아갈 때는 다 의인되어서, 다 의인되어 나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기서 우리 인생을 향한 말씀을 듣고 더 이상의 인생의 방황을 다 그치고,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 인생의 문제가 다 해결되고, 여기서 병고침을 받고, 여기서 하나님 말씀의 사람으로 변화가 되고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그 역사가 일어나는 하나님의 임재가 넘치는 조각목 교회가 우리 대한교회가 되기를, 우리 대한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는 질문이 생깁니다. 그래야 못나고 부족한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그냥 사용하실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16절 말씀, 16절 말씀, 29절입니다. 29절 말씀 읽습니다. 그 널판들을 뭘로 싸고요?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어때요? 볼품없는 조각들을 조각조각조각 만들어놨기 때문에 널판을 만들었지만 여전히 볼품이 없지요. 그래서 뭘로 싸래요? 금으로 싸래요. 그 흠과 모난 결을 싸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조각목 같은 우리 인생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는데 여전히 가시돋친 조각목의 모습으로 살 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을까요? 여전히 꼬이고 가시돋친 데 찔러대며 열심을 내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됩니다.
어느 회사의 사장인 장로님이 자기 회사에 교회당을 지었습니다. 믿음 굉장히 좋은 장로님이죠. 근데 이 사장 장로님은 수시로 담임 목사를 바꾸는 거예요. 어떤 때는 3개월에도 바꿀 때가 있었어요. 마음에 안 들면 담임 목사님 날려버리는 거예요. 또 예배당에 자기가 앉는 의자를 특별하게 만들어서 강대상 앞에 만들어놨어요. 여러분, 이분은 교회 생활을 하면서 금과 같은 믿음으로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중심의 교만한 조각목 성품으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닙니까? 어느 날 목사도 아닌 젊은 전도사님이 교회 부임했어요. 전도사님은 그동안의 사장 장로님의 그 행태를 보고 아, 이건 아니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기 전에 일찍 예배당에 나가서 그 사장 장로님 앉아야 할 의자를 들어가지고 밖으로 냅다 던져버렸어요. 근데 때마침 사장님 차가 교회 옆에 있었는데 창문이 박살이 난 거예요. 이곳 사장님 영문도 모르고 교회당에 들어왔는데 자기 의자가 없어요. 전도사님을 쫓겨날 생각을 한 거죠. 강하게 말했어요. 사장님, 교회 오면 사장님은 사장이 아닙니다. 똑같은 성도입니다. 저기 저 자리에 사원들과 함께 성도석에 청중에서 똑같이 앉아서 예배하십시오. 사장은 처음으로 사원들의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렸어요. 얼굴이 죽을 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마치고 나갔는데 자기 차가 박살이 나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은 사표를 써들고 사장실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사장님 전도사님 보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전도사님, 전도사님은 진짜 목사이십니다. 깨닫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함께 교회를 세워갑시다. 그리고 멋지게 교회를 세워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교회 와서 나의 조각목 같은 모습이 나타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 잘난 것도 또 못난 것도 약점도 부족한 것도 가시 같은 것도 다 금 같은 믿음으로 감싸야 할 것입니다. 그 드러나는 것은 믿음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내가 드러나면 안 되는 거예요. 드러나는 것은 예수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만 드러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된 우리 안에 조각목의 모습은 예수님 믿는 그 믿음, 금 같은 믿음으로 다 쌓여져서 나는 안 보여져야 되고요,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여간 조각목으로 만든 모든 성소의 집게들은 금으로 쌌습니다. 법궤도 성소의 널판도 모두 다 금으로 쌌습니다. 조각목을 금으로 쌌으니까 조각목은 하나도 보이지 않고 다 금인 것처럼 번쩍번쩍 됐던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나는 부족하고 약점이 많지만 주님 믿는 믿음 안에 거하면 나의 부족도 가려지고 죄와 허물도 가려지고 약점도 가려지고 그 못난 성질도 가려지고 부족한 거 다 가려지고 덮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있는데 그 찬양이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한 나로 강하게라는 찬양이에요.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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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그렇습니다. 나는 약하지만 주님 때문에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이에요. 나는 가난하지만 주님 때문에 부해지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나는 불의하지만 주님 때문에 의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를 감싸 신앙생활하고 그 이 험하고 악한 세상을 금과 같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임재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사용해 주십니다. 하나님 영광의 사람, 축복의 사람으로 붙들어 만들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보새 아세요? 바보새? 몸보다 훨씬 큰 거추장스러운 긴 날개를 늘어뜨리고 물갈기 때문에 걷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한 게 우스꽝스럽고요. 아이들이 돌을 던져도 몸이 무거워 날지 못해서 뒤뚱거리며 도망을 가고 멸종 위기를 당할 만큼 사람 손에 쉽게 잡히는 이 새는 제 아무리 날개짓을 해도 좀처럼 날기 어려운 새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새를 바보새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거센 폭풍이 몰아치는 날, 모든 생명들은 또 잘났다고 하는 모든 새들은 폭풍을 피해 다 숨는데 이 바보새는 숨지 않고 높은 절벽 위에 맞섭니다. 그리고 긴 날개를 활짝 펴고 바람이 거세질수록 바람에 몸을 맡기며 바보새는 폭풍 속으로 뛰어드는 것입니다. 폭풍이 몰아칠 때요, 우스꽝스럽고 쓸모없어 보이던 바보새는 3m가 넘는 긴 날개를 활짝 펴고 하늘을 나는 활공을 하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바보라고 불리는 새가요, 한 번의 날개짓이 없이도 6일을 날 수 있대요. 그리고 두 달이면 지구 한 바퀴를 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새의 진짜 이름은 무엇입니까? 알바트로스. 알바트로스. 세상에서 가장 멀리 날고 가장 높이 날고 가장 오랫동안 나는 새, 알바트로스. 한 번도 쉬지 않고 먼 거리를 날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의 힘을 이용하지 않고 바람의 힘을 이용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바보새가 정말 쓸모없는 바보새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땅에서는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멸시받고 놀림을 당하지만 이 새는 하늘을 나는 때를 알고 또 바람을 믿고 절벽에서 뛰어내려 활활 나는 활공의 명수 알바트로스, 위대한 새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바보새 같지 않습니까? 뭘 해도 잘 못하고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고 우스꽝스럽고, 그래 사람들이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비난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내가 지금 어떠한 모습으로 보이고 지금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불릴지라도 하나님이 붙들어 사용하시고 또 성령의 힘으로 믿음의 힘으로 믿음의 능력으로 나아간다면 이 바보새가 하늘을 훨훨 날아오르는 알바트로스 새, 위대한 새가 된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비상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힘으로 믿음의 힘으로 높이 멀리 나는 그런 새처럼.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때를 조금 더 기다릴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쓸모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 만든 피조물 중에 쓸모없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순수 빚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쓸모없다? 난 쓸모없다? 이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쓸모없어 보이던 바보새가 놀랍게 비상하는 것처럼요, 또 메마르고 가시돋친 쓸모없는 조각목 같은 우리 인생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성막이 되고 교회가 되고 쓸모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금과 같은 믿음으로 살면 조각목 같은 우리 인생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이 될 줄 믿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